내가 좀 평소에 접하는 그런 책들은 약간 셰익스피어나 아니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뭐 지구의 뭐 평행 이론 아니면 뭐 우주 그 뭐 광활한 뭐 그 속은 어떨까? 약간 뭐 이런 거 내가 주로 보는데 이건 뭐 어떤 종류의 약간 novel thing이지? 이러고 딱 그냥 응? 저거 딱 봤지. 응.
셰익스피어 작 읽어보신 거 나열하여 보시죠.
Before. 셰익스피어요? 셰익스피어 지금 말하는 거예요? 갑자기 기억하라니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더왕. 어? 아더왕 있잖아요. 아더왕. 로미오 and 줄리엣. 어? 그렇지 않아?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아, 춘향인가? <laughs> 잠깐만. 잠깐. 가만있어 봐. 아니야? 아더왕. 아더왕 맞잖아. 헤이 오빠미. 셰익스피어 아더왕. 아더, 킹 아더? 아니야? 셰익스피어. 아더왕. 아, 솔로몬? <laughs> 아닌데?
멍멍.
아니야.
정답 홍길동전.
아, 홍길동전 아니야. 솔로몬? 아니야, 솔로몬 아닌데? <laughs> 리어왕이래. 리어왕? 리어왕은 나는 그 왕은 잘 모르. 나 그 왕 별로 안 친한데.
이해해주세요.
어.
500원이면 책 한 권도 못 읽잖아요.
멍멍. 아, 리어왕은 누구죠? 난 그 레어 때문에 나는데. 리어왕? Who is King Lear? I don't know who he is. 나 그 안 친해 별로. <laughs> 리치킹 안 돼. 어? 그리고
멍멍.
셰익스피어 햄릿?
리치왕이겠죠. 에이그.
그래, 솔로몬은 제가 알아요. 솔로몬 예전에 뭐 했었냐면 이게 있어요. 막 누가 막 온 거야, 싸워서. 갖고 솔로몬이 딱 이제 해결을 해주지. 반 딱 잘라라 갖고 반 나눠서 가져라 했는데 진짜 엄마가 막 아니 막 가짜 엄마는 막 그래요 반 나눠주세요 했는데 막 진짜 엄마는 아니에요 막 그냥 저 사람 보고 키우라고 하세요 이래갖고 네가 거짓이고 네가 진짜구나 그래갖고 솔로몬이
멍멍.
라이언 <laughs> 어?
Lion King, Kappa.
그래갖고 솔로몬이 딱 해결하고 그때부터 솔로몬이 유명해진 거 아니야, 그 동네에서. 그러니까 그래 그거야. 응, 라이언킹 인정이지.
멍멍.
4대 비극 중에 하나인 리치왕 스토리 기억나시나요?
4대 비극 중에 그 아더왕 아니었어? 리치왕이야? 리치왕 얼마나 부자길래. 왕들은 원래 그렇게 부잔가 봐. 근데 예전에 그 막 왕들이 막 너무 사치가 심하면 막 빚이 많았다고 하잖아.
그치? <laughs> 아니야? 그 리치 아니야? 그 fake rich야 걔도? 그거.
리치왕 명대사 왕위를 계승 중입니다 아버지.
<laughs> 그래. 근데 그 아버지 죽지 않나? 아버지 죽였잖아요. 그 아들이. 자식 아주. 아니야? 근데 하여튼 그 부자인 척한 애들이 많대잖아. 그 fake 저건가 봐. 로미오 and 줄리엣. 로미오 and 줄리엣이 어? 셰익스피어 스토리 아니야. 맞잖아.
일복권 때문에 죽였다는 게 슬픈 스토리입니다.
<laughs> 아니야. 아, 내가 로미오와 줄리엣 읽어봤어. 내가 읽어본 거 딱 증명해볼까? 로미오 and 줄리엣.
멍멍. 그래서 와우하신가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읽어봤지? 로미오 and 줄리엣. I read that book. 그치? 나나나나. 오, 로미오, 당신은 왜 로미오인가요? 오, 줄리엣, 당신은 왜 줄리엣이죠? 어째서 당신은 베로니크? 아닌데, 베로니크 가면 몬테규 로미오, 로미오 몬테규, 몬테규 가면은 있나요? 뭐 이런 거. 그렇잖아. 그치? 그래갖고 결혼을 뭐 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말이야. 딱 죽었는데 죽은 척을 했지? 그래가지고 근데 로미오가 중간에 살아났어. 갑자기 관짝 열고 딱 이제 예토전생 해가지고 깜짝 놀라고 아, 막 줄리엣 왜 죽었냐고 막 왜 이러었어 막 아, 막 줄리엣 없으면 막 그냥 뒤져 막 이러고 그냥 다 죽었잖아. 근데 줄리엣이 갑자기 깨. 갑자기 예토전생 또 해. 그래갖고 어머, 로미오 어디 가셨어요? <laughs>
구독 money, subscription.
어디 갔어? 로미오, 로미오 하늘 갔어요?
Yay, the smile is back.
로미오 어디 가셨어요? 그래갖고 응? 이제 막 당신 곁을 따라갑니다 이러고 간 거 아니야. 응. 나 다 알아. 알겠어. 솔직히 알겠어. 솔직히 셰익스피어 거 잘 안 읽어봤고 어렸을 때 저거만 읽었어. 죄와 벌, 죄와 벌. 아, 그거 작가 이름이 되게 긴데?
멍멍.
죄와 벌 세 줄 요약해보세요.
죄와 벌 작가가 되게 이름이 되게 독특 저거던데. 아, 차이코프스키밖에 <laughs> 생각 안 나네. 갑자기 차이코프스키가 아닌 건 알아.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이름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차이코프스키 같은. 그래, 도스토에 맞아, 맞아요. 도요타옙스키라고 <laughs> 아니요. 차이코프스키밖에 생각 안 나. 나쁜 놈의 새끼 아니야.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여기 되게 교양적인 방송에서
죄와 벌 세 줄 요약. 반갈죽. 의심, 고백.
죄와 벌이 솔로몬이야? 죄와 벌에 솔로몬이 나와? 솔로몬 죄와 벌파야? <laughs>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많은 책을 읽었기 때문에 이게 두뇌에서 섞인 거야, 약간. 어? 그러니까 책을 너무 좀 안 보는 애들이 한두 권 읽어서 아, 그게 딱 뇌리에 박는데 나는 너무 많은 양의 그런 책들을 읽고 그게 딱 내 몸에서 완전히
예전 방송 땐 굉장히 섹시하셨는데 오늘 보니까 정말 웃기시네요.
<laughs>
쉬시는 동안 유머감각 수련하고 오신 건가요?
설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교양이 있어졌죠. 샤크님, 감사해요. 고마워요. 샤크야? 샤크 아니야? 셰익스피어야? 아유씨. 내가 너희들 웃으라고 하는 거야. 어? 너희들 웃으라고. 응? 너희들 내가 방송 안 할 동안 아주 웃을 날이 없었잖아. 그치? 그래서 그런 거야.
샤크스피어 키키키키키으 본인 방금 상어가 왜 에서 스피어 쓰는 상상함 키키키키키으.
나 일부러 그런 건데 나 왜 삐질라 그러지? 아니야. 그래, 날 마음껏 놀리도록 해. 너의 일부러 놀리라고 내가 이렇게 한 거니까.
멍멍. 솔직히 말해봐요. 그 책들 다 냄비 받침이었죠.
니들 막 그렇게 읽는 거 가지고 없으냐 이거 되는 거야? Hey, Oprah, the Korean viewers are bullying me with the pronunciation.
멍멍.
This is Sphingles all over again.
셰익스피어. 알아, 셰익스피어. 물 상어 조스 받아 먹어. <laughs> 처음에 샤크라고 읽기 전에 잘못 봐갖고 프링글스로 봤어. <laughs> 나는 근데
구독멍이.
프링글스 나 그 프링글스로 봤어.